코로나19로 인해 다중이용시설 방문시 방문명부에 기록을 하도록 하고는 있지만 허위 작성 등 여러 가지 문제의 가능성도 있죠. 이에 비접촉 방식으로 정확한 방문 기록을 남길 수 있는 시스템이 성동구에서 최초로 도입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임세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성동구의 한 피시방. 입구에 들어서면 휴대폰으로 NFC 태그를 하거나 QR코드를 스캔할 것을 요청하는 안내판이 손님을 맞이합니다. 요청대로 하면 휴대폰 화면에 본인 인증이 나타나고, 인증을 거치면 발열 유무와 해외여행 이력 등 간단한 설문을 마친 뒤 비로소 PC방 이용이 가능해집니다. 성동구가 전국 최초로 시범 도입한 비접촉 방문관리 시스템 모바일 전자명부입니다.
이태원 클럽 발생, 집단발병 이후 확진자, 접촉자들 추적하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실질적으로 수기 작성이 전부 다 거짓으로 드러나서 찾는 데 애를 먹어서 접촉자를 신속하게 찾아내서 감염병 확산을 최대한으로 막기 위해서 이 시스템을 저희들이 시범으로 운영했습니다.
이 시스템은 만약 지역 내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을 경우 확진자와 동선이 겹쳤던 주민을 자동으로 확인해 다중이용시설 출입을 제한하는 기능이 특징입니다. 손으로 직접 작성하는 방문 명부의 경우 허위로 기재하거나 필기도구를 통한 전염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만 모바일 명부를 사용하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
신속한 역학조사를 통해서 바로 즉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전송해서 감염병 확산에 최단으로 빠른 조치를 취할 수 있고 수기 작성 때보다는 훨씬 더 개인정보 보호에도 안전합니다.
성동구는 이 시스템을 PC방과 노래방에 시범 도입한 상태로 지역 내 모든 공연장과 유흥업소, 문화체육시설로 확대할 계획입니다. 타 지역으로부터의 문의도 잇따르고 있는데 얼마나 많은 지역으로 확대될지 주목됩니다. 서울뉴스 임세혁입니다.